실수, 그러니까 세 실수 x, y, z에 대하여 x 빼기 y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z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x 제곱의까지 딱 끊어버리면, 자, 초기 단계 실수의 제곱은 어디까지나 0보다 크거나 같아. 앞만 발버둥 쳐봤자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세 실수의 관계를 잡아낼 수가 있어. X하고 Y하고 Z가 셋이 서로 어떻다? 이거 잡아내야 돼.
X, Y 제곱은 Y 제곱은 부정 서로 같은 것은 부정. 부정. 이거 0이 아니게 돼야 한다는 건가?
만약에 요것이 0이 아니면 얘가 양수지. 실수 제곱 제 아무리 해봤자 0 또는 양수 나올 게 뻔해요. 그럼 y-z 제곱이라 하더라도 양수, z-x제곱 양수가 나오는데 우변이 정녕 0이 되냐 이거지. 하지만 이 세 개가 똑같이 0, 0, 0이 돼버리면 X, Y, Z 세 실수의 관계 이제 잡아낼 수 있어야 한다.
0, 0, 0이 아니야. 부정이랬으니까.
아, 부정이면 아니다야.
그렇게 되면 이 셋 중에 최소 하나는 같지 않아야 돼.
그게 예를 들면은
이게 만약 원래 가속이었다, 이게 만약 부정이 아니라 원래 가속이었다면은 이렇게 돼.
맞아, 이거야. 이거 잡아내라고 하는 거였어. 초반 단계. 그거 부정한 거에 대한 힌트가
그러면 이거였으면
1, 1, 2가 될 수 있고
X는 Y는 Z는 같지 않다.
이렇게 서로 다르다가 있을 수는 있어. 그럼 정답이 4번이 되기가 쉽지만 X, Y 똑같이 1이고 Y가 2가 되면 어떡할 건데? 이래도 정답 4번이라고 말을 할 거야?
이렇게 서로 다른 1, 2, 3이 있는가 하면 1, 1, 2도 있다는 소리야.
어, 정답이 결국 뭐죠?
자, 이러한 상황이 말해주고자 싶었던 것은 적어도 이렇게 두 개의 수는 어떻다?
같다?
1과 2가 같을까? 앞에 있는 1하고 1은 같겠지. <laughs>
앞에 1과 1을 갖고 최소한 적어도 두 수는 다르다?
어, 맞아. 궁극적인 답은 이거야. 적어도 두 수는 다르다 해서 모두 모두 서로 다른 수 2다까지 다 포함한다. 그러니까 요 보기 4번하고 보기 5번의 포함 관계가 5번이 넓었으면 더 넓어. 자, 초반 단계 셋 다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 부정. 75번 정리되니?
네.
그럼 76.